민숙이 사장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가라사대 외위 자손 중에서 고아 자손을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총계할지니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. 고아 자손이 회막 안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. 행진할 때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간 막는 장을 걷어 증거괴를 덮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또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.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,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, 그 채를 꿰고, 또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대와, 그 등잔들과, 그 불집개들과, 불똥그릇들과, 그 쓰는 바 모든 기름그릇을 덮고, 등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, 매는틀 위에 두고, 또 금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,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, 그 채를 꿰고 또 성소에서 봉사하는데 쓰는 모든 기명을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매는 틀 위에 두고 또 단의 재를 버리고 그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켜고 봉사하는데 쓰는 모든 기구 곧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석들과 대야들과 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채를끌 것이며 행진할 때 아론과 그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기를 피하거든 고아 자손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지니 죽을까 하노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아 자손이 멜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 아살에 맡을 것은 등유와 분양할 향품과 항상 드리는 소재물과 관유며. 또 장막의 전체와 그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군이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희는 고앗둑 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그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너희는 이같이 하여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할 일과 금할 그 것을 지휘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것은 죽을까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게르손 자손도 그 종족과 가족을 따라 총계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입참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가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을 성막의 앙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문장을 매이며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단사면에 있는 뜰의 문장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이며이 모든 것을 어떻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 모든 일곧멜 것과 처리할 것에 아롱과 그 아들들의 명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의 멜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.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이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이다 말이 감독할지니라. 너는 무라리 자손도 그 가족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입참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, 회막에서 할 모든 일, 곧 금할 것이 이러하니, 곧 장막의 널판들과, 그 띠들과, 그 기둥들과, 그 받침들과, 뜰 사면 기둥들과, 그 받침들과, 그 말뚝들과, 그 줄들과, 그 모든 기구들과, 무릇 그것에 쓰는 것이라. 너희는 그들의 맡아, 멜 모든 기구의 명목을 지정하라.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무라리 자손의 가족들이 그 모든 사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족장들이 고아 자손들을 그 가족과 종족대로 개수하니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입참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, 곧그 가족대로 개수함을 입은 자가 2750이니 이는 모세 와 아론 이 여호와 께서 모세 로 명하 신 대로 회막 에서 종 사하 는 고아 신의 모든 가족 중개 수한 자니라, 게르손 자 손의 그 가족 과 종족 을 따라 개 수함 을입은 자는 30세 이상 으로 50세 까지 회막 봉 사에 입 참하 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, 그 가족 과 종족 을 따라 개 수함 을입은 자가 2630명 이니, 이는 모세 와 아론 이 여호 와의 명 대로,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가족 중 개수한 자니라, 무라리 자손의 가족 중그 가족과 종족을 따라 개수함을 입은 자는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공사에 입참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, 그 가족을 따라 개수함을 입은 자가 3,200명이니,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신 대로, 므라리 자손들의 가족 중 개수한 자니라 모세와 아롱과 이스라엘 족장들이 레위인을그 가족과 동족대로 다 개수하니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입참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곧그 개수함을 입은 자가 8580명이라 그들이 그할 일과 매 일을 따라 모세에게 개수함을 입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들이 개수함을 입었더라.